형, 우냐? 앙?
혹시나 아무도 안 올 수도 있지만 진짜 내가 잠들 때 와야 돼. 뭔 말인지 알죠?
형님 혹시 주무실 때 까아 해도 되나요?
소리 약간 줄이고 잘 건데? 어, 존나 어둡다. 내 항상 시작 자세. 이거 아니면 잠을 못 자.
어이씨, 깜짝이야.
뭔데? 아, 뭔데 씨발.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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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오빠 냄새, 냄새, <laughs> 냄새 공격해서 그렇잖아.
딱 말해, 너가 존나 시끄러웠어. 개 시끄러웠어.
짜장 존나 맛있다. 씨발. 잘 먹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니들 갑자기 왜 하다 왔는데?
우리 그냥 밥 먹으러 왔지?
응. 어떻게 좀 많이 잤어요?
응. 짠 거 같은데? 내가 아까 니 건드렸다 애가?
응?
뭔 소리야?
아닌가?
꿈 꿨어요?
뭐 꿈에서 여자랑 뭐, 뭐 했어요?
뭐 했어요?
아, 꿈인가? 내가 잠버릇이 옆 사람 만지는 게 버릇이 돼서 자다가 옆에 있는 사람한테 뽀뽀를 하려고 그런 거야.
어.
근데 씨발 얼굴 보니까 양양이라 가지고 개 깜짝 놀라가지고
와, 꿈에 양양이 나왔네.
그래갖고 존나 놀랬는데.
싫었어?
아니 뭐 싫진 않았는데 놀라서 욕은 했지.
자, 십오 분.
이토리 십오 분 걸린다?
응.
야, 이토리 오자마자 존나 열받게 방송 꺼풀래.
어, 개꿀.
어.
야, 이토라 잘 먹었다.
너 이토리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이토라. 고맙다. 이토리가 막내죠?
응, 맞아.
음.
막내가 해야지.
야, 근데 케이는 자는 동안 누가 한번 삶았냐?
<laughs> 오빠 근데 탈모인데 왜 이마가 작아요?
정수리 탈모 아니야?
심었다.
여기 앞에를?
어?
헤어라인 헤어라인 여기.
아, 부럽다.
니만 놀라.
응.
이 황비용이지 거의.
별로 안 넓어 보이는데?
나 개넓어.
보자.
아빠 가봐.
별로 안 넓은데? 적당한데?
아파요 그거?
넌 심긴 해야 돼. 네 앞에 앞머리가 숱이 너무 없어.
어쩌라고요. 오빠도 탈모잖아.
이마는 안 넓어. 그냥 얼굴이 큰 거야.
어, 나보다 섭이 오빠가 더 커?
야, 진짜 공평하게 줄줄 재봐라. 누가 더 긴지.
미소 얼굴 작고
이십 센티미터.
이십일 점 오!
내가 더 크네? 둘레도 재.
이십일, 이십일.
여, 여기? 아!
아, 나와.
아!
오빠 오십칠이잖아. 나 오십이야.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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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난 오십이야.
진짜 별거 아닌 걸로 존나 싸우네 진짜.
크고 면상대기는 양양이
오빠도 한번 재봐도 돼요?
나도
내가 볼 때 오빠가 여기 셋 중에 대갈장군 같은데.
있음.
어, 대가리 둘레는 제일 커. 내가 봤을 때 제일 커. <laughs> 육십이다, 육십. 육십! 와, 대가리 존나 크네. 와, 육십이다, 육십.
근데 했을 때도 그 모자 어 왔나?
야, 풀 메이크업 왔다, 풀 메이크업.
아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자마자 해야 될 거 있다.
뭐야? 갑자기 오자마자?
이십이!
왜요?
아, 남았다, 아직 남았다.
아직 남았어.
왜? 아니 뭔데 갑자기?
오, 오십칠.
왜? 가발 때문에 그랬는데?
어.
머리 때문에.
오케이, 인정, 인정.
재보자 재보자.
삼십삼 점 오.
우리 형 큰 거더라.
삼십삼 점 오면은 상당히 작은 거죠 여러분?
한 달 삼만 벌면 우리 형 보라 격발기 춘다.
애게? 야 이 새끼야 애게라니 이씨.
옷이 야하다.
제일 얇은 대로 줄까요?
네.
잠깐만요. 이십오 점 오.
어.
늦찬 한번 하실래요?
알지. <laughs> 아니야, 왜? 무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니, 내가 옷이 좀 벗고 싶으면 답답해가지고.
별로 있거든?
그럼 코를 까야 되는 아차차 양양이 때문에 안 되는구나.
아, 어쩌라고요.
저희 오늘 회식인가요?
어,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예전엔 햄버거 네 개 먹더니 지금 두 개만 사 먹네.
방금 밥 좀 먹었다고. 저 다이어트 중입니다.
려.
케이 씨발 안 씻으니까 우리랑 똑같이 생겼어.
그냥 나가 뒤지십시오.
음.
자, 다들 오늘 방송으로 뭘 얻었는지 얘기해보자.
가족 애가 느껴졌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고 있는데 와가지고 같이 밥도 먹어주고 지방에서 와가지고 가족 애를 얻고 햄버거를 얻고 소고기를 얻고 짜장면 얻었어요. 좋은 선물인데.
케이야 야방 나가기 싫어서 이거 먹고 뻥이는 거지?
응. 아무리 생각해도 할 게 없어요. 밖에 날도 춥고.
니 머리통 후려칠 듯 키읔키읔.
아, 나 진짜 뭐라, 나도 뭐라도 할 줄 알았다, 근데.
양양이 뭐 얻었어?
그래? 배부름?
음.
음. 말고 얻은 게 없는데?
저는 얻은 거 하나 있어요.
뭐?
현타.
가족이 아니라
왜 처불러서 각태다 이 새끼야. 본인다고? 이시바롬이?
잘 먹어갑니다.
야, 그래도 너희 여기 온 김에 어차피 너희 집에 가서 개인 방송 하려 그랬잖아. 아니면 여기서 방송 좀 해, 개인 방송을.
간본다 케이야.
넌 그냥 나가 뒤지십시오.
배부르다. 잘 먹었습니다. 뭐 뒷정리도 하고 가야 되나요?
형님 진짜 양심 뒤지셨.
이토리가 막내죠?
응, 맞아.
음.
막내가 해야지.
아니 아니 아니.
저 갈게요.
야, 가미야!
아니 케이 불러오라고 본인이 일반적이라 문제없네.
이토리 택시 불러줘라.
오빠, 괜찮겠어요?
왜?
잘 먹습니다.
이토리 집가서 애, 애들 불러서 이게 뭐하는 거냐 비응신년아. 형 시발 이제 간본다고 마십시오.
형? 우냐? 앙?
이런 분위기에 죄송한데 고양이 자세 가능한가요?
혼란을.
저 몽타주 어디서 본 거 같은데.
갸이루. 아, 진짜 수면제 안 깼어요?
아니.
제정신 아닌 것 같은데?
와줘서 고마워.
어, 예. 당연히 와야죠. 과장님 부르신 건데. 응.
네. 힘내십시오.